미성숙한 사랑은 말한다. 사랑해. 네가 필요하니까. 성숙한 사랑은 말한다. 네가 필요해. 사랑하니까. 에리히프롬 사랑의 기술 중에서. 시작이 두려운 사람에게. 사랑의 시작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시작하기도 전에 끝을 먼저 보고 희망보다는 절망을 먼저 봐버리는 경우가 많다. 사랑을 시작하려고 해도 사랑보다는 이별에 먼저 마음이 머물러 있다. 거침없이 뭔가를 선택하고 누군가를 만나 어떤 것을 시작하기에는 먼저 다가오는 두려움과 불안이 무척이나 큰 것 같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끝까지 만날 수 있을까? 이 사람이 내가 찾던 사람일까? 어차피 끝이 날 텐데 그럴 거면 아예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들은 사실 사랑뿐 아니라 진로나 인간관계에서도 시작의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머뭇거린다. 머뭇거리다 보니 기회를 놓쳐버리고 머뭇거리다 보니 불편한 요소는 더 크게 눈에 들어오고 머뭇거리다 보니 더 머뭇거리게 되는 거다. 이렇게 그들에게 어렵게 찾아온 사랑의 가능성은 그들을 그저 스치고 지나가버린다. 그 후 그들은 아쉽다. 아쉬울 뿐 아니라 후회스럽다. 후회할 뿐 아니라 자책한다. 난 역시 안 돼. 악순환의 연속이다. 스치고 또 스치고 아쉬워하고 후회하고 자책하다가 결국에는 너무 많이 쌓아 올린 사랑에 대한 회의적인 태도 때문에 시작은 더욱 어려워진다. 사랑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시작이 어려운 그들은 어느 시점에는 자신의 어려움을 합리화한다. 어차피 사랑은 힘든 건데 했다가 힘들어지느니 그저 평정심을 유지하자고. 자기 안에 어떤 울림이나 굴곡 없이 그저 감정적으로 일직선만을 유지하자고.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그렇게 굴곡과 울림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잠재력의 새싹들이 무럭무럭 자라 성숙으로 향하게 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은 미처 생각하지 못한다. 사랑에 있어 중요한 것은 결과나 목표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것을.
결국에는 끝이 나고 결국에는 이별을 하게 된다 해도 사랑이라는 관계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나눌 수 있다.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아주 진지한 것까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못한 비밀까지도 함께 나눈다. 때론 유치해졌다가 때론 진중해져 보고 혼자 하던 많은 행동은 우리라는 틀 속에서 다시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몰랐던 내 모습을 더 선명하게 알게 되고 사랑을 발판으로 내 안에 많은 것들은 건드려진다. 사랑을 기대하세요. 이들은 사랑을 시작하는 게 어려웠고 시작이 어려워 사랑을 못하다 보니 시작은 더 어려워지고 더 확실한 사람을 만나야 마음을 열고 자신의 방어에서 벗어나겠다 마음 먹는다. 사랑이 아닌 다른 것을 우선순위에 올려놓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줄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다. 혹시 사랑의 시작에서 끝을 보고 사랑의 설렘을 느낄 시기에 이별의 아픔을 먼저 맛보고 있다면 나 자신의 두려움과 상처를 먼저 다독이자. 그리고 믿어주자. 사랑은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이지 지금 당장 합리적이고 생산적이어야 할 것은 아니라는 것을. 사랑은 다만 우리 안에서 나를 키워가고 내 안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기름진 토양을 제공한다. 그러니 사랑 안에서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과 상처, 그 이상을 기대하자. 확신은 백 대 영이 아닌 오십일 대 사십구. 언젠가 이런 말을 들었다. 로또에 당첨될 가능성은 몇억 분의 일이 아니라 오십 대 오십인 거라고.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라는 거다. 웃고 넘겼지만 한편으로는 일리가 있다 생각했다. 아마도 우리는 진실한 사랑을 만날 가능성에 네 있습니다 와 아니요 없는 것 같아요. 그 사이의 어느 한 지점에서 사랑을 생각하고 있을 테지만 그 가능성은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중요한 건 어쩌면 진실한 사랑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보다는 어떻게 진실한 사랑을 하는 사람이 되고 진실한 사랑을 나눌 사람을 알아보고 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이끌어 나가 그 사랑을 지키는가의 문제일지도 모른다.
그런데 사랑을 시작하기 위한 첫걸음, 사랑을 믿는 것에서 우리는 자주 걸려 넘어진다. 좁은 마음의 틈 사이로 사랑이 비집고 들어오려고 해도 우리는 자꾸만 그 사랑을 시험하고 의심하고 그 사랑으로부터 도망치려 한다. 진정 사랑이 내 존재를 관통하려면 일단 사랑의 가능성부터 믿어야 한다. 진실한 사랑은 진실한 사랑의 가능성을 믿는 사람에게 도착하기가 더 쉽기 때문이다. 선택은 어렵다. 점점 더 많은 선택의 가능성에 노출될수록 우리의 선택은 더더욱 어렵다. 어제도 쇼핑을 했는데 입고 나갈 옷이 없고 지금 뭔가를 하고 있으면서도 더 신나는 뭔가를 찾고 싶고 그리고 애인이 없을 때에는 만날 사람이 없다 한탄하고 애인이 있을 때에는 더 나은 사람이 있을까 탐색을 한다. 지금 혹시 당신이 그러고 있다면 단순히 기준 높고 수준 높은 까다로운 사람이 아니다. 현재 있는 그대로, 가진 그대로, 사랑하는 그대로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일 뿐이다. 세기의 섹스 심벌인 마릴린 먼로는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많은 남자들을 쓰러뜨릴 수 있었지만 그 수많은 선택의 가능성 가운데 딱 한 명을 선택하고는 이런 말을 했다. 전에는 모든 사람이 나를 봐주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오로지 단 한 사람만 나를 봐주길 원해요. 우리가 연애를 통해 원하는 것도 결국에는 단 한 사람의 사랑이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가능성이란 결국 겉으로 보기에만 빛나는 허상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사랑은 두 명의 지금에 만족하는 사람이 만나 이루어진다. 만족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사랑을 하자. 사랑은 시간을 흘려버리고 시간은 사랑을 흘려보낸다.
Love makes the time pass. Time makes love pass.
심리학, 사랑에 빠지다. 선안남 지음. 사랑을 그리는 심리치유 노트.
가만히 들여다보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서 일어나는 많은 인간관계 문제들이 사랑의 부재로부터 발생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연인과 가족 간의 사랑이 아니더라도 인간다움을 유지하게 해주는 가장 큰 원동력은 사랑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사랑의 따뜻함이 깃들기를 바라봅니다. 건강하시고 크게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밤, 선책방.